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구성동, 마북동, 동백일동, 동백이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신현녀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용인시 도시 경쟁력 강화와 교통 편의 증진을 위한 친환경 철도교통 관련하여 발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도시철도 관련입니다. 제이 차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안에 의하면 경기도의 열두 개 노선 중 용인시 관련 노선은 동백 신봉선과 기흥 광교 용인선 연장선입니다. 하지만 지자체 재원 조달 적정성 평가에서 용인시가 미흡으로 판정되어 재원 조달 방안 대책과 앞으로 있을 기재부 예비타당성 등의 행정 절차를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현재 용인시에 등록된 차량이 지난 일월 삼십일일 기준 총 오십일만 이천이백오십 대입니다. 앞으로 계속되는 개발과 유동인구의 유입으로 차량의 증가는 불가피할 것입니다. 이러한 교통량 증가에 대한 대책이 절실하지만 도로망 확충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이들 차량에서 내뿜는 대기 중 오염물질은 기후 환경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어 탄소 중립 시대에 맞는 친환경 수송수단인 철도 중심 대중교통 체계로의 전환이 시급합니다. 첫째, 도시철도기금 조성을 제안합니다. 성남시의 경우는 트램과 삼 호선 연장, 팔 호선 연장 등을 위해, 동두천시의 경우는 지티엑스-C 노선과 경원선 연장 등의 철도 사업을 위해 철도기금을 조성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안정적인 재원 확보와 기재부 예비 타당성 통과, 그리고 원활한 철도 사업 추진을 위해 도시철도 기금 조성을 적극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종합평가인 에이에이치피를 높이기 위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경제성과 정책성만으로만 평가하는 기재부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한 적극적인 대책을 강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지금보다 경제성을 더욱 증가시켜야 합니다. 언남지구 개발, 지티엑스 노선 및 인근 계획 중인 철도 사업 확정 등 앞으로 전개될 수요 증가치를 제시하여 예비 타당성에 반영되게 하는 경제성을 높일 대책 마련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율현터널의 구난역으로서의 기능을 위해 지티엑스 구성역의 에스알티 정차를 건의합니다. 율현터널은 세계 사 위, 국내 일 위 오십 점 삼 킬로미터의 터널로 고속철도 설계 기준상 피난시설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국내외 장대 터널 중 유일하게 구난 승강장역이 없습니다.
지티엑스 구성역에 다중 슬라이딩 스크린 도어를 설치한다면 구성역 승강장을 에스알티 구난 승강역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전 시와 주민들의 요구와는 달리 지티엑스 전용 일반 스크린 도어로 발주되어 상반기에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향후 경강선 판교역의 일반 스크린 도어를 다중 슬라이딩 스크린 도어로 교체하여 케이티엑스를 정차시킨 것처럼 용인시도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다중 슬라이딩 스크린 도어로 교체하여 에스알티 정차가 가능하도록 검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용인의 철도교통 중심의 단기 정책으로는 지티엑스 구성역에 다중 슬라이딩 스크린 도어를 설치하여 에스알티 정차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얼마 전 시에서 발표한 에스알티 복복선 사업은 중장기 정책으로 추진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용인특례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친환경 철도 중심 대중교통 체계로의 전환을 위한 적극 행정을 당부드리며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